안녕하세요, 자작꾼TV의 자작꾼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구독자분이 물음을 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. 자, BMS나 이런 실리콘 전선이나 또는 전선 두께를 어떤 거를 사용해야 되고 또 BMS의 용량은 어떤 용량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지 물음을 주셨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은 정말 너무나 쉽습니다. 허용전류라는 허용전류값만 아시면 돼요. 자, 허용전류가 뭐냐면요, 일단은 이 회로나 이런 전선 또는 DC 제품들이 버텨낼 수 있는 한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실리콘 전선이 뭐 30A 허용전류 값을 갖고 있다. 그러면 30A 이상을 쓰면 이 전선은 타겠죠. 그럼 이 회로는 어떨까요? 회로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이 회로에 보시면 3S 40A라고 써져 있습니다. 이 40A가 이 제품의 허용전류 값이에요. 그러면 이 제품은 40A 이상을 쓰면 타거나 고장난다는 소리예요. 자, 그러면 허용전류 값은 어떻게 계산을 할까? 이 회로의 선택에서는 자기가 사용하는 캠핑에서 사용하는 뭐 파워 뱅크를 이용해서 해당 파워 뱅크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제품들의 소비전류 값을 더해야 돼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알피쿨 냉동고가 뭐 6A 정도 먹고 또 우리가 겨울에 사용하는 DC 매트가 한 10A 정도 먹어요. 그럼 16A. 또 밝은 LED 등, 그런 뭐 LED 등도 한 3, 4A 먹고요. 그러면 막 20A, 30A 정도 하루에 보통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제품들이 한 30A 정도 먹는다고 쳐요. 그러면 이 3S 40A 이 회로를 쓰면 되겠죠. 이 40A니까. 하지만 우리가 이 40A라는 허용전류 값은 순간적인 전류로 사용을 했을 때 40A라는 한계치를 적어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30A 이상을 꾸준히 뭐 5시간 이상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사용을 한다, 오랜 시간 지속적으로 사용을 한다면 이 회로는 맞지 않아요. 제가 보기에는 이 회로는 20A, 30A 가까이 가면 열이 엄청납니다. 회로는 열에 엄청 약해요. 그래서 금방 고장이 나고 이 회로에 붙은 이런 단자들이 타버릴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사용을 할 때는 적어도 내가 사용하는 용량의 2배 정도 되는 허용 전류를 가지고 있는 그런 보호회로를 선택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캠핑에서 사용하는 파워 뱅크 100A급 이상 파워 뱅크에는 적어도 100A의 보호회로를 씁니다. 가격 차이는 조금 있어요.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나 큰 가격 차이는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자작을 하게 되면 국내 사이트에서 사면 비싸요. 뭐 이 회로 같은 경우는 뭐 만 얼마 하고 이 회로는 뭐 6,000원씩 하는데 알리라는 곳에서 구입을 하시면 이 회로는 뭐 약 4,000원대, 이 회로는 약 2,000원대 이렇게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알리에서 좀 여러 개 대량까지는 아니고 뭐 10개 정도 단위로 해서 한 번씩 주문을 해서 사용을 하곤 하는데요. 그렇게 사용하시면 가격 차이는 크게 없으니까 제 생각에는 보호회로로 용량을 선택을 하실 때는 이왕이면 큰 거, 좀 큰 용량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기본적으로 우리가 캠핑에서 사용하게 되면 10A, 20A 이상을 사용하게 돼요. 그런데 이 40A 이 용량은 좀 적합하지 않아요. 저는 그래서 이 40A는 우리가 해루질을 할 때 배터리를 만들거나 10A를 뭐 한 3, 4시간 돌리고 또는 그 10A에서 20A 사이를 꾸준히 사용하는 제품에 사용을 하지, 30A가 넘어가는 이런 소비전류 값을 사용할 때는 이 회로를 쓰지 않아요. 혹시라도 모를 사고에 대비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회로는 그런 식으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약 내가 사용하는 소비전류 값의 2배 정도 되는 용량을 선택하라는 거, 그게 안전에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국내에서 산다고 해도 10,000원 차이예요. 10,000원 한 7, 8,000원 차이인데 이왕이면 7, 8,000원을 더 주고 좀 더 안전하게 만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 실리콘 전선을 한번 살펴볼게요. 전선 같은 경우도 각 두께마다 이 전선이 버텨낼 수 있는 한계치인 허용 전류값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까 말한 캠핑에서 사용하는 지속전류를 30A 정도 사용을 한다. 그러면 적어도 이 전선도 약 40A 이상을 허용할 수 있는 그런 전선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. 자, 그리고 우리가 이 실리콘 전선을 사용하는 이유가 일반 전선에 비해서 이 실리콘 전선은 허용 전류값이 엄청 높습니다. 뭐 거의 2배 가까이 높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실리콘 전선을 많이 사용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자작을 할 때 이 실리콘 전선은 이렇게 자유롭게 좀 잘 구부러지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좀 작업을 하실 때 많이 편해요. 그래서 사용을 많이 하기도 하고요. 하지만 단점은 있겠죠. 일반 전선에 비해 2배 이상 비쌀 거예요, 아마. 하여튼 비싸요. <laughs> 실리콘 전선은 비싸다는 단점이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실리콘 전선을 사용을 하시고, 이 실리콘 전선도 허용 전류값이 있으니까 그 허용 전류값을 계산을 해서 이렇게 단자들을 연결을 하실 때 실리콘 전선은 꼭 전체적인 소비 전류값, 내가 사용하는 제품의 소비 전류값의 약 한 20-30% 이상으로 결정을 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우리가 허용 전류라는 게 우리가 순간적으로 이 회로나 실리콘 전선이나 전선이 받을 수 있는 용량이지, 이게 지속적으로 꾸준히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우리가 표기된, 그리고 또 거의 다가 중국산입니다. 회로 같은 경우도 중국산이다 보니까 이 표기하고 용량하고 안 맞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약 한 제 생각이지만 회로나 전선이나 약 60에서 70% 이하 값으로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이런 전선을 선택을 해서 좀 더 용량이 큰, 사고가 나지 않을 정도로 조금 더 두껍고 조금 더 용량이 큰 이 회로와 전선을 사용을 했으면 좋겠어요. 자, 이렇게 뭐 BMS나 이 실리콘 전선뿐만 아니라 우리가 자작을 할 때 사용하는 뭐 DC 단자 같은 경우는 뭐 5A 허용 전류를 갖고 있고, 또 볼트 게이지, 우리가 사용하는 LED가 들어간 스위치, 또 다른 기타 등등 모든 DC 전기가 들어가는 제품에는 해당 제품의 허용 전류값이 있으니까요. 그런 부분도 세심하게 살피시고 파워뱅크를 만드실 때는 그런 하나하나까지 다 확인을 해서, 아, 요 정도는 이렇게 해서 전류가 흐르니까 요 정도는 버티겠구나, 아, 요 정도면 충분하겠구나, 이렇게 계산을 해서 자작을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그냥 이렇게 선만 대충 연결한다고 잠깐 작동된다고 그게 연결이 다 끝난 게 아니에요. 모든 파워뱅크나 모든 자작품은 항상 우선시 돼야 되는 게 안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도 이 제품이 고장이 나지 않을 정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중국산 제품을 보면 전선이 정말 얇아요. 그렇기 때문에 중국산 파워뱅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. 왜 그러냐면 자재값을 아끼기 위해서 전선도 정말 최소한으로 딱 맞춰서 사용을 하거나 그 이하로 사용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허용전류 값을 확실히 알고 사용을 하고, 또는 이렇게 거기에 맞는 제품이나 부품을 제대로 사용하시면 정말 멋진 파워뱅크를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. 꼭 이런 부분 확인하시고 안전한 자작 용품 만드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꼭 BMS와 실리콘 전선뿐만 아니라 모든 제품에는 허용전류, 이 제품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, 버틸 수 있는 한계치의 용량이라는 거, 그 점만 알고 계시면, 아, 내가 소비전류 값을 다 더해서, 아, 내가 30A를 써야 되는데, 그러면 회로는 뭐 50A 이상을 쓰고 전선도 같이 한 50A까지 버텨주는 그런 전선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정말 간단한 영상이었습니다. 그렇지만 이게 정말로 중요한 점이기 때문에 그냥 연결하지 마시고 이 부분 꼭 숙지하시고 그 다음에 자작에 이렇게 적용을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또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영상이 올지는 모르지만 최선을 다하는 자작꾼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